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세상입니다. 자, 새로운 한 주 시작입니다. 새로운 한 주 시작됐고, 이제 프로토 승부식 29회차로 넘어왔습니다. 자, 지난 새벽에 끝난 축구 승무패 1등이 6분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조금 어려웠던 회차였는데 6명이 1등이 나왔고, 저는 조금 아쉬운 성적을 얻었습니다. 다음 회차 좀 더 집중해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프로토 승부식 29회차 월요일 경기 KBL 한 경기가 오후에 한 경기 있습니다. 그 나머지는 새벽에 해외 축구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서울 삼성 한국가스 경기 말씀드리고 있고요. 세리에 한 경기는 인테르 제노아, EPL 한 경기는 셰필드 대 아스날 경기, 라리가 한 경기는 오사수나 대 알라베스 경기에서 4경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시부터 구매 가능한 경기들이고 배당은 좀 늦게 나오기 때문에 해외 배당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가 서울 삼성 한국가스 경기, 해외 배당은 2.65, 1.50에서 한국가스가 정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10위와 7위의 대결이고, 한국가스도 어차피 6위까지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두 팀 다 경기력에서의 그런 의미, 또 내년 시즌을 대비하는 의미가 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서울 삼성 입장에서는 선수들이 조금씩은 새로운 감독 대행의 농구에 적응하고 있는 가능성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최근의 경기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서울 삼성 최근 5경기가 3승 2패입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시즌 마지막까지 오면서 좋은 모습 찾아가고 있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한국가스는 2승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가스는 시즌 초반이 워낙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오프에 대한 희망 자체도 없어졌는데, 그래도 중반 이후에는 경기력 자체가 나름 그래도 나아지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좀 고무적이지 않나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일단 선수 구성면에서는 한국가스가 좀 더 유리해 보이고, 서울삼성은 최근에 좋아진 점은 코비 코번 선수의 능력이 조금씩은 좀 발휘가 되면서 경기력도 조금씩 올라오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직전 울산 모비스에게도 30점에 다득점하면서 팀의 공격을 이끌었고, 거기에 이정현 선수, 홍경기 선수, 또 레인 선수까지 하면서 울산 모비스를 잡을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서울 삼성도 어느 정도 득점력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을 수비적으로만 좀 묶어낸다면 승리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데, 그동안 서울 삼성 경기를 보면은 수비적으로 너무 무너지는 경기가 많았습니다. 이길 때는 상대방을 70점, 60점대로 묶어내지만 지는 경기에서는 100점대 그런 거의 육박하는 점수들을 주기 때문에 서울 삼성 입장에서는 수비적으로 좀 탄탄한 모습을 보여야지 이번 경기도 좋은 경기력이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자, 한국가스 역시 뭐 용병 두 명의 능력이 좀 좋아 보이죠. 한국가스는 역시 벨랑길 선수 그리고 맥스웰 니콜슨 이렇게 세 명의 용병, 두 명의 외국인 용병 그리고 한 명의 아시안 용병, 세 명의 용병이 상당히 좋아 보이고 거기에 뭐 이대헌 선수, 차보의 선수, 김낙현 선수가 최근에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좀 신구 조화 그리고 용병과 국내 선수들 조화가 어우러지면서 시즌 중반부터 조금씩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직전 경기 아쉬운 원주TV의 패배였죠. 20초 남겨놓고 왜 3점 슛을 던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충분히 2점슛만 해도 승리할 수 있었는데 조금은 판단 미스가 아닌가 싶고 3연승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최근에 한국가스가 좋아진 점은 수비적인 안정감이죠. 최근 세 번의 경기에서 상대방에게 평균 70점 정도만 실점을 하고 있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한국가스의 공격력이 80점까지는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자, 이번 경기도 서울 삼성 상대로 수비적으로 안정감을 보여준다면은 한국가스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서울 삼성 득점을 80점대 초반으로 묶어내고 한국가스가 원래 그 자신의 득점력을 가져야 한다면은 뭐 승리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홈패 예상해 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기준점이 한 164.5 정도 이 정도 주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울 삼성 80점대 초반, 한국가스 80점대 중반 정도 이 정도 예상되기 때문에 오버 한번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해외축구 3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중에서 두 경기는 뭐 거의 뭐 승패가 나눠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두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오사수나 알라베스 경기는 좀 무승부의 가능성이 많아 보이는데, 첫 번째 인테르 제노아 경기 1위와 12위의 대결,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도 3승 2무 인테르가 좀 앞서고 있고요. 다만 이제 최근 두 번의 대결 2022년도 2023년도 두 번의 대결에서는 0대0, 1대1 무승부를 거두면서 인테르가 조금 체면을 구겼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인테르의 홈 경기 뭐 최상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 뭐 홈 원정 가리지 않고 지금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인테르가 충분히 제노아에게 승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11연승 중에 있고, 그리고 홈에서는 지지 않는 경기를 하면서 특히 실점을 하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홈에서 지금 7연승 중인데 단 한 골도 실점을 하지 않고 있다는 점은 제노아의 공격력으로는 인테르의 수비를 뚫어내기는 어렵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제노아도 최근에 흐름은 나쁘진 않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도 뭐 5경기 2승 3무를 기록하고 있는데 득점력이 뭐 1점 정도 그 정도 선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데 인테르 상대로 제노아가 한 골을 기록하기도 좀 버겁지 않나 그렇게 보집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인테르가 승리를 하면서 두 골 이상의 득점력으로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집니다. 홈승 가져갈 거고요. 언더바는 인테르가 3대0 정도 승리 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인테르 제노아 경기는 홈승 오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셰필드와 아스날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경기도 거의 승패가 좀 갈라지고 있는 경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최하위 22와 아스날 대결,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도 1무 4패 아스날이 이기고 있는 경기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아스날이 직전 챔스 경기에서는 포르투에게 1등을 패했지만 리그 경기에서는 3연승을 기록하고 있었고요. 또 원정 경기 최근의 경기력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셰필드 최근의 경기력 물론 루턴타운에게 한번 승리를 거뒀지만 홈 경기에서 또 역시 1무 4패 기록하면서 네, 무엇보다도 실점을 많이 허용하는 부분은 좀 상당히 아쉬운 경기력이 나오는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자, 이번 경기 아스날 입장에서도 지금 3위를 기록하고 있고 남은 경기 수가 있기 때문에 뭐 1위 또 2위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아스날입니다. 그리고 에스턴빌라와 3점 차, 토트넘과 지금 8점 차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샌드위치 승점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아스날이 승리를 한다면은 선두권에 좀 붙어버리고, 그리고 4, 5위권에는 조금 간격을 벌릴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비록 셰필드 경기지만 승점 3점이 굉장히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최근의 흐름 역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아스날의 승리 그대로 가져갈 거고요. 홈패 예상하면서 언더바도 이 경기도 마찬가지 셰필드의 최근의 경기력에서 너무 실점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아스날의 공격력이라면 충분히 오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버, 그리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아스날이 원정에서 핸디까지 가져갈 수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셰필드 아스날 경기는 홈패, 오버, 홈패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15번 오사수나 알라베스 라리가 경기입니다. 새벽에 축구가 3경기 있는데 세리에A, EPL, 라리가 유럽 3대 리그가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나름 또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고 좀 승패가 갈라지는 경기가 있지만 그래도 관전하는 입장에서는 관전할 만한 경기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사수나 알라베스 경기, 이 경기는 11위와 13위의 대결이고요. 승점은 지금 4점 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배당도 2.38, 3.10, 3.25에서 오사수나가 근소하게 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상대 전적에서도 4승 1무 오사수나가 많이 앞서고 있고 10경기로 상대 전적을 넓혔어도 8승 1무 1패, 오사수나가 알라베스의 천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다만 이기는 경기에서 오사수나가 1대0의 승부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기더라도 1대0 그리고 한 골 더 넣으면 2대0 정도 승리를 하는데, 알라베스의 능력이 한 골 차로 오사수나에게 지는 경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최근에 알라베스 경기력이 나쁘지 않습니다. 세 번의 무승부를 거두고 있습니다. 거기에 뭐 마요르카, 베티스, 또 비아레알 이렇게 세 번의 무승부를 거뒀고, 그리고 또 알메리아 또 카디스전에서는 또 승리를 하면서 경기력 자체가 나쁘지 않습니다. 수비적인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어쨌든 한 골 이상씩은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사수나에게 한 골 실점하더라도 한 골 정도는 기록한다면 무승부까지는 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최근 오사수나 뭐 5경기 홈에서 3승 2패를 기록하고 있고, 상대방을 또 셧아웃 시키는 경기들이 제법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수비적인 부분에서 오사수나가 안정감을 찾아갈 걸로 보여지고, 한 골 싸움이 된다면은 좀 전에 말씀드린 듯이 알라베스도 한 골은 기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뭐 1대1의 무승부가 나올 확률이 충분히 있다. 저는 그렇게 느끼기 때문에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드리고요. 언더바는 역시 뭐 두 골 이내의 승부해서 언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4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오후 경기가 한 경기만 있기 때문에 오후 경기보다는 새벽에 있는 축구 3경기 잘 조합하셔서 좋은 결과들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